옛날 옛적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의 건강을 중요시하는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노인은 평생 동안 돈을 거의 쓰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을 연구해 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건강의 현자라 부르며 그가 공유하는 조언에 귀를 기울였죠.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은 그의 비밀을 듣고 싶어 모였고 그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할 것은 자연 속에서 산책하는 것입니다. 매일 자연 속에서 걷는다면 몸과 마음이 모두 활력을 되찾을 것입니다. 한적한 숲길을 걷다 보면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마음이 맑아진답니다. 산책은 전혀 돈이 들지 않으며 주변 환경의 아름다움을 새롭게 발견하는 기회를 제공하지요. 그는 잠시 쉬고 물을 한 모금 마신 뒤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명상입니다. 명상을 통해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햇살이 닿는 곳에서 십 분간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해보세요. 잠시 숨을 멈추고 자신에게 집중해보는 것이죠. 이런 시간들은 뇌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노인은 세 번째로 개인적인 경험을 덧붙였습니다. 셋째는 감사를 많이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의 작은 것들에 감사함을 느껴야 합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그날 있었던 좋은 일들에 대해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건 마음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훌륭한 방법이지요. 이렇게 그는 자신의 비결을 공유하며 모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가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친구들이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인간관계는 마음의 활력소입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는 응어리진 마음을 풀어주고 웃음은 최고의 약이 되기도 합니다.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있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세요. 이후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지혜를 따라 적극적으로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마을은 활기와 온기로 가득 찼고 사람들은 행복한 일상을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매일매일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비싸거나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죠. 이렇게 이야기의 끝. 노인은 자신이 알려준 방법들이 단순하지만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확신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진정한 건강의 의미를 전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을 즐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많은 사람들이 피트니스 센터에 가지 않고도 강한 팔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사실 몇 가지 노력과 전략만 있으면 집에서도 충분히 효과적인 팔 근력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몇 년 전 저는 바쁜 직장 생활과 함께 체력 증진에 대한 욕구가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정된 시간과 피트니스 센터까지 왕복하는 데 드는 교통의 부담 때문에 집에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팔 근력 운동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인터뷰나 다양한 글을 참고해보니 체중을 활용한 운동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작한 첫 번째 운동은 푸시업이었습니다.
푸시업은 그냥 팔 근력뿐만 아니라 가슴과 코어 근육까지도 강화해주는 훌륭한 전신 운동 중 하나였습니다. 처음에는 한 번에 오 번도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조금씩 버티고 꾸준하게 해나갔습니다. 매주 조금씩 횟수를 추가하면서 어느새 이십 번까지는 힘들지 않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도전한 운동은 딥스였습니다. 집에서 의자 두 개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인데요. 주로 삼두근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처음 이 운동을 시작할 무렵에는 팔이 떨려 제대로 수행하기도 힘들었지만 점차 익숙해지면서 팔 뒤쪽 근육이 상당히 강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다리와 팔을 사용해 체중을 지탱하는 플랭크와 덤벨이 없다면 물병을 활용해 할 수 있는 덤벨 컬도 추가했습니다. 플랭크는 전체적인 코어 근력 강화와 함께 팔의 안정성을 크게 향상시켜 주었습니다. 또 덤벨 컬은 조금 반복 횟수만 늘려주면 빅 바이셉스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운동을 믹스하고 하루에 이십 분만 투자해도 전신의 근력을 고르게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매번 운동할 때마다 나의 근력이 점점 성장하는 것을 느끼는 것은 큰 보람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속적인 노력 덕분에 팔의 실질적인 근육이 두드러지게 발전했고 더 나아가 전반적인 체력과 체형 또한 눈에 띄게 자신의 개선을 보였습니다. 팔 근력 운동을 집에서 성공적으로 수행한다는 것은 특별한 장비 없이도 상당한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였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시작하고자 하는 위치가 어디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끝까지 해내겠다는 꾸준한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집안에 있는 간단한 도구만으로 충분히 강력한 팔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누구든 시작이 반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마을에 살고 있는 수진이라는 여성이 있었다. 그녀는 도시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자 작은 마을로 이사를 왔지만 여전히 스트레스가 그녀를 괴롭히고 있었다. 밤이면 잠자리에 들기 어려웠고 낮에는 집중력이 떨어져 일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수진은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다. 요가 수업을 듣거나 산책을 하거나 심지어 건강 보조제를 먹어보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그랬듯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친구의 소개로 이웃 마을에서 개최되는 명상 워크숍에 참가하게 되었다. 이 마을에서는 매주 토요일 아침 각종 힐링 워크숍을 열었는데 그 중에서도 명상 워크숍이 가장 인기가 있었다. 명상 강사인 민주는 조용한 매력을 가지고 있었고 참가자들에게 사고를 정리하고 마음을 가다듬는 법을 가르쳤다. 수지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첫 강의에서 민준이 이야기한 마음의 소리 듣기라는 개념이 마음에 와닿았다. 민주는 참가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명상은 단순히 눈을 감고 조용히 있는 시간이 아니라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일입니다.
몸과 마음이 알려주는 신호를 확인하고 그에 대해 생각하고 대화하는 시간이죠. 수진은 그날 이후로 꾸준히 명상 연습을 하기로 결심했다. 일주일에 세 번, 그녀는 아침 출근 전에 잠깐 시간을 내어 공원에서 명상 연습을 했다. 두 번째 워크숍에서는 호흡에 집중하는 방법을 배웠고, 이러한 호흡법은 스트레스를 신속하게 줄이는 데 도움이 되었다. 민주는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차분해진다고 설명했고, 수진도 이를 실감하게 되었다. 수진은 명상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타인이나 환경 탓으로 돌리지 않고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스스로를 더욱 이해하게 되었고, 무엇이 진정 자신을 괴롭히는지를 꿰뚫어 볼 수 있게 되었다. 내가 그렇게 자주 화를 냈던 건 내가 기대했던 만큼의 성과를 이루지 못할 거라는 불안 때문이었어. 어느 날 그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했다. 명상 수업을 점점 거듭할수록 그녀는 자신의 몸이 주는 신호에도 민감해졌다. 긴장하면 어깨가 굳는 자신의 패턴을 알고 난 후 오피스에서 종종 짧게 스트레칭을 하면서 긴장을 풀게 되었다. 이는 단순한 스트레칭 이상으로 하루 일과 중 쌓여가는 스트레스를 눈에 띄게 줄여주었다. 그리고 그녀의 직장 동료들도 이러한 변화를 알아차렸다. 수진, 너 요즘 더 차분해 보여. 비결이 뭐야? 하는 질문이 종종 따라왔다. 그녀는 동료들에게 자신이 경험한 명상의 장점을 설명하며 간단한 스트레칭과 호흡법을 공유하기도 했다. 이것은 그녀의 팀 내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변화시켰고 모든 이가 서로의 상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 결국 수진은 그 작은 마을에서 단순히 명상을 통해 자신을 돌보는 것을 넘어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법을 배웠다. 그녀의 삶은 더 이상 단순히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풀어가는지에 관한 것이 되었다. 명상을 시작한 지 육 개월 후 수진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법을 완벽히 터득했다고는 할 수 없을지 몰라도 과거보다 훨씬 더 평화롭고 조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명상은 단지 삶의 작은 변화를 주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전체적인 삶의 방식을 바꿔놓았다. 수진은 마침내 몸과 마음 둘 다 건강하게 관리하는 법을 찾게 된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얼어붙은 겨울 저녁, 친구들과 모여 따뜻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우리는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건강 상식의 옳고 그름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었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았을 익숙한 이야기들이었다. 오랜 시간 동안 당연한 사실로 여겨왔던 것들이 실제로는 잘못된 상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오해하고 있었는지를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 가장 먼저 화제가 된 것은 날씬하게 살고 싶다면 무조건 적게 먹어야 한다는 믿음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칼로리 섭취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것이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이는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칼로리를 지나치게 제한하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오히려 체중 감량에 방해가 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영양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다. 오히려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면서 적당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몸에 더 이롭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또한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나쁘다 는 상식도 조심스레 살펴볼 필요가 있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호르몬 생산과 세포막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줄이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 오히려 음식을 통해 건강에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충분히 섭취하고 몸에 해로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방향으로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좋다. 이는 적어도 외식할 때마다 메뉴를 선택하는 데 있어 우리의 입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한 친구는 충분한 수면이 꼭 여덟 시간이어야 한다는 믿음에 대해 논의를 시작했다. 사람마다 적절한 수면 시간이 다르며 무조건 여덟 시간을 자야 하는 것이 아니다. 개인의 생체 리듬과 생활 패턴에 따라 필요한 수면의 양이 다르므로 자신에게 맞는 수면 시간을 찾아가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다. 특히 시간이 모자랄 때 억지로 더 자려고 하기보다는 숙면의 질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다. 또한 운동을 하면 체중이 더 빠질 것 이라는 막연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많았다. 그러나 운동 자체가 체중 감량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것은 아니다. 운동은 건강 개선과 심혈관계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만 이를 체중 감량의 유일한 방법으로 생각하는 것은 오산이다. 올바른 식습관과 병행될 때 비로소 운동이 다이어트와 건강에 제대로 이바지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보충제는 건강을 지켜준다 는 믿음도 꼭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보충제를 먹으면 건강을 유지하거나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과다 섭취 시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연식을 통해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며 특별한 경우에만 보충제를 고려해야 한다. 이러한 이야기들로 많은 시간을 보낸 후 우리는 이제까지 믿어왔던 잘못된 상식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깨닫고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 우리의 건강은 평소에 가볍게 생각했던 잘못된 믿음에 의해 크게 좌우될 수 있기에 올바른 상식을 가지고 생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 뜻깊은 시간이었다. 결국 우리는 각자 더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한 방법들을 고민하며 앞으로의 생활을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그날의 이야기를 마무리했다.